사도행전 팔 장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아멘. 어, 오늘부터 날씨가 많이 더 추워졌는데 음, 건강 잃지 않는 귀한 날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음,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를 하시고 그 이후에 또 다른 집사님인 빌립 집사님을 통하여서 이 오늘 그 우리가 주목할 지역의 이름이 뭐냐면 사마리아예요. 사마리아. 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너의 증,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이 이렇게 사도행전 따라서 이렇게 넓혀가거든요. 이제 빌립 집사님을 통하여서 사마리아에까지 복음이 전달되는 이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복음도 정말 땅끝까지 전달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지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알려주시는 과정에서 우리를 사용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음, 구 절에 보면 그 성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아멘. 이 사마리아에 시몬이라고 하는 마술사가 있었어요. 마술사가. 제가 그 이 마술은요, 음, 능력이에요. 거기 인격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술은 그러니까 요즘 하는 마술, 여기서 말하는 마술은 요즘 하는 이 사람을 눈속임, 트릭을 통해서 뭔가 놀라운 일을 만들어내는 마술. 우리 마술은 그것이 속임수인 줄을 다 알잖아요. 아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큰 시비를 하지 않는데, 여기는 아마도 어, 그 여기서 말하는 마술은 어떤 고대에 있었던 놀라운 병치유라든가 어떤 비인격적인 어떤 큰 초자연적인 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그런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마술사였는데 그 굉장히 큰 능력을 행해서 그 지역에, 사마리아 지역에 많은 사람이 놀랐다. 그리고 그 사람을 큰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십이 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아멘. 제가 요즘에 내년도 계획을 지금 짜고 있습니다. 내년도 계획을 짜면서 여러분 혹시 계속 기도하고 있는 내용 중에 우리 교회가 몇 번 얘기한 이천이십칠 년도에 우리 교회의 비전 들어보셨죠? 음, 이천이십칠 년은 김교신 선생님이 한 세기 후에라도 이 김교신 선생님이 꿈꾸었던 그 성서 조선의 꿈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나온다면 그 김교신 선생님의 그런 고난과 죽음이 헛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던 그 백 년이에요. 한 세기가 백 년이니까 백 년 후에라도 그런 기독교인 후배가 한 명이라도 나온다면 내가 무엇이 아쉽겠는가, 그렇게 말씀하신 지 백 년. 그래서 김교신 선생님의 꿈을 상징한 말이 이천이십칠 년의 꿈이에요. 그때는 우리 성서 조선, 성서 한국, 이 한국 땅에 성경의 가치관이 널리 널리 퍼지는 그런 비전을 우리 교회가 품어 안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꿈이 있는 거죠. 여러분, 저는 여기서 이천이십칠 년의 꿈을 아직 우리가 명확하게 정하지 않았지만 제가 지금 내년도 계획을 세우면서 그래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이 말씀의 응답처럼 이 말씀이 들린 게 뭐냐면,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누가 변했죠? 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막 온 세상을 마술처럼 변화시킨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다가 하늘로 승천하시고, 예수님이 남긴 것은 딱 뭐예요? 엄청난 교회를 남겼나요? 교회 건물? 아니면 엄청난 권력을 남겼나요? 뭘 남겼나요? 제자예요. 제자. 제자 열두 명 또는 많게는 백이십 명 제자를 남겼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뜻이 열두 제자로, 그리고 열두 사도들의 뜻이 일곱 집사님으로, 초대교회 성도들로. 그래서 지금 사도행전에 보니까 스데반 집사님 그리고 빌립이 나와요. 즉 예수님, 열두 제자, 스데반과 빌립 및 일곱 집사님, 이렇게 전수가 되는 거예요. 복음이 전수가 됩니다. 아, 하나님의 뜻은 사람이구나.
여러분, 사람이 가장 중요합니다. 코로나를 통해서, 코로나를 통해서 기독교는 성전이 비어있는 것을 한국교회는 경험했습니다. 아직까지 교회가 가장 큰 일은 성전 짓는 거였거든요. 성전 짓는데 교회에 가장 큰 예산이 들어갔거든요. 해외 선교를 하더라도 거기에 성전 짓는 것에 크게 몰두를 했거든요. 성전이 지으면 사람이 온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잃어버린 것은 사람이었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성전은 비어 있었고 사람들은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흩어진 사람을 모을 만한 하나님의 백성들, 복음이 전수되어 곳곳에서 예수님에게서 전수된 복음이 열두 제자로, 그들이 또 뭐 목사님에게로, 이 시대의 목사님에게로, 또 그 목사님에게서 사람들에게로 전수되는 역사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십이 절에 빌립이, 빌립이, 이 빌립이 바로 열두 사도들의 제자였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 나오지 않아요. 열두 제자들의 이름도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그들로부터 교육받은 사람들의 이름이 계속 나오는 것을 우리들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일은 사람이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십니다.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자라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자라나게 하십니다.
대단하세요. 이렇게 긴 걸 따라서 하시고. <laughs> 정말 그렇습니다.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오늘 기도하러 나오신 모든 분들이 이 시대의 빌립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박해를 받아서 초대교회가 산산이 흩어졌는데 사람들이 남겨져 있으니까 오히려 복음은 박해 중에 더 놀랍게 퍼져나갑니다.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원하고, 우리 이천이십칠 년의 꿈도 사람을 키워내는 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빌립이 빌립으로, 이 시대의 빌립으로, 이 시대의 스데반으로, 이 시대의 바울로 우리 슬기교회가 또 한국교회가 우뚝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오랫동안 그 마, 십일 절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빌립이 전했던 내용이 뭐예요? 놀라운 능력, 놀라운 마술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또 하나님 나라였어요.
이것을 전했습니다. 이것은 마술과 뭐가 다를까요? 이것에 시몬도 빌립을 따랐거든요. 그 큰 자라고 했던 시몬도 빌립을 따랐어요. 아, 이게 더 귀한 거구나. 어, 한 가지 말씀만 드리면, 여러분 설문조사를 했는데, 기독교 단체에서 설문조사를 했는데 비기독교인들, 한국 사람, 한국의 일반적인 국민들이 기독교인한테 가장 원한 걸로 나타난 게 무엇일까요? 이건 코로나 이전입니다. 코로나 이전에 가장 많은 숫자가 기독교인에게 비기독교인 한국 국민들이 원했던 게 뭘까요? 어떤, 당연히 잘 모르실 거고 설문조사니까 어떤 계통일까요? 가장 많이 원했던 일 등의 답은 이거였습니다. 성숙한 인격. 어떤 마술을 원했던 거 아니고요. 기적을 원한 것도 아니고, 뭐 자기들에게 돈 주고 이렇게 도움을 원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종교인들에게 원하는 것은, 특별히 기독교인들에게 원하는 것은 성숙한 인격이었습니다. 마, 인격은 성숙한, 아니, 성숙한 인격은 마술과도 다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전하려면 거기에는 성숙한 인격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와 인격적 교제를 나누시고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마술이 아닙니다. 비인격적인 행사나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달되는 게 아닙니다. 복음은 인격을 통해서 전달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 시대에 한국 사람들이 원하는 게 어쩌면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믿고 나아가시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칠 년의 꿈, 김교신 선생님의 꿈이 사람을 세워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서 열두 제자로 복음이 전수되고, 이 열두 제자에서 오늘 본문에 스데반 집사님과 빌립 집사님으로 복음이 전수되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도 다시 또다시 대를 이어 복음이 전수되는 것처럼 오늘 여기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찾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을 세워낼 줄 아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 사람이 주님과의 일대일의 인격적인 만남으로 성숙한 인격을 바탕으로 해서 복음이 놀랍게 마술보다 더 놀라운 능력으로 전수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